상가 앞으로 경찰차들이 들어옵니다. 잠시 뒤 한 남성이 수갑이 채워진 채 끌려갑니다. 어젯밤 서울 미아동 한 PC방에서 흉기 난동을 벌인 40대 남성 A씨입니다. 게임을 하던 A씨가 언성을 높이자 조용히 해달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.
다른 분들도 싫어하는 눈치여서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되냐 하니까 그분이 저에게 사과하러 갈게요, 기다리세요 그러는 거예요.
사과하겠다던 A씨는 갑자기 피해자에게 달려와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피해자는 주변 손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A씨를 제압했고 출동한 경찰이 곧바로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.
말 자체가 좀 이상해서 저는 그때 휴대폰으로 112에 문자를 보내놨어요. 일단은 와달라고, 이상한 분이 있으니까.
피해자는 A씨와 몸싸움을 벌이다 목과 왼쪽 손을 다쳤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.
호신술이나 그런 거에 관심이 좀 많아서 다행히 대처가 됐던 것 같아요.
경찰은 A씨를 살인미수 혐의로 입건하고 구체적인 범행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JTBC 김일환입니다.